자, 시작해 봅시다. 이거는 이제 제가 아침에 잠에서 일어나 갖고 갑자기 옛날에 많이 해 먹었었던 프렌치 토스트가 생각이 나서 지금 만들어 보려고 끄적이고 있는 겁니다. 계란에다가 소금도 좀 넣고 우유도 좀 넣고 막 풀어가지고 여기 보이는 요 통밀 식빵에다가 이렇게 부어줘야죠. 그래갖고 이제 계란옷을 입힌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촉촉하게 적셔줘야 되는데, 딱 봐도 계란이 좀 부족하죠? 보통 좀 계란이 좀 부족해요. 그래서 좀 식빵 하나에 계란 하나 넣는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산 닥터하우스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 식빵 이렇게 부어주는데, 한번 뒤집으면 이런 비주얼 나옵니다. 두 번 뒤집으면 또 이런 비주얼 나오죠. 굉장히 촉촉하다 이 말이지. 이렇게 뒤집개로 이렇게 쓱 눌러주기도 하고 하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빛깔이 나오면서, 에? 이런 이제 비주얼 나오는데, 계란물이 좀 모자라 갖고 좀 부어줬어요. 딱 봐도 이렇게 좀 계란을 좀 많이 쓰면 더 좋아, 부드럽고. 예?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이렇게 좀 부어줘야 돼요, 계란물을. 촉촉한 느낌이 있죠. 이거 뭐 드셔보신 분은 알 거야. 이 계란 토스트, 이 프렌치 토스트에 대한 이 추억이 좀 있어요, 제가. 계란물이 좀 모자라네. 옛날에 이제 어릴 때, 초등학생 때 이제 친구네 집에 놀러 갔더니 그 친구 엄마가 이걸 해주신 거예요. 내가 먹어보고서 충격을 받았지. 그 어머님은 이제 이렇게 해서 요 위에다가 설탕을 뿌려서 주셨는데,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 먹어본 거야. 우유랑 같이 먹어야죠. 그래갖고 어떻게 해야겠어? 집에 가서 엄마, 나 누구네 집에 가서 이거 한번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더라고. 어? 어? 내가 한번 해줄게. 해 먹자. 그래서 내가 해갖고서 엄마랑 같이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. 젓가락하고 먹어야 되는데 시럽 같은 거, 저는 시럽이 없어서 그냥 매실청. 매실청 좋아하죠? 예, 매실청 요렇게 또르르르르 이렇게 해갖고서 같이, 응? 좀 먹었어요. 근데 좀 시더라고 이게 매실청이. 나는 이렇게 매실청을 요리에서만 넣어봤는데 이렇게 빵하고 같이 먹으니까 조금 신 느낌이 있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, 저 장미칼이 잘 잘리는 칼인데 저게 잘 이렇게 안 잘렸죠? 그리고 이제 뭐야, 유튜브 또 봐줘야지. 또 이렇게 먹으면서 매실청도 한번 더 발라주고 조금 조금 이렇게 발라주면서, 어?
이렇게 보고 있는데, 아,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소방차 불 끄러 갈 때 길막하는 차들이 너무 많아갖고, 이 소방관 분들이 참 고생 많이 하시나 봐요. 어? 불법 주차하면 안 돼. 어? 외국에서는 저렇게 차 깨갖고서 저렇게 한대요. 아, 그 다음에 이거 코드 블루. 어? 아주 이 의사분들이 아주 훌륭하신 분들이야. 아, 너무 이 참 다큐멘터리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. 갑자기 토마토 나오죠? 아, 먹다 보니까 뭔가 좀 채소가 좀 필요하다 싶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완숙 토마토 냉장고에 있는 거 좀 잘라서 썰었죠. 이렇게 하니까 또 예뻐. 또 노란색 빨간색 참 예쁘더라고. 먹다 보니까 양이 좀 많았어요. 치즈를 좀 뿌려볼까 싶어갖고 치즈 좀 갈아 뿌렸죠. 근데 별 맛은 안 나더라고. 생각보다. 그냥 예쁘기만 하더라고요. 맛은 그렇게 그냥 그랬어요. 똑같아. 우유도 조금 리필을 해주고 이렇게 슬슬슬슬 먹다가, 역시 우유는 어디 우유다? 서울 우유죠? 우유는 어? 마! 우유는 서울 우유야. 어? 다른 어? 어? 뭔 말인지 알지? 하여튼 뭐 더 이상 자세한 얘기 생략하겠습니다. 갑자기 또 닭가슴살이죠? 근데 보니까 후라이팬 좀 더러워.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 쑥쑥 닦아줘야죠. 기름 조금 묻혀갖고 싹 닦아주면 어느 정도 괜찮아진다. 닦은 상태에서 창고추장에서 이렇게, 응? 한 숟갈 펐어요. 아, 지금 생각해봐도 이거 왜 펐는지 모르겠어. 그냥 좀 따뜻하게 데펴 먹고 싶었던 것 뿐인데 갑자기 그냥 고추장 바르고 싶더라고. 근데 결과만 좀 얘기해보자면 괜히 발랐어요. 아, 맛 하나도 없어. 짜고 저기 해. 또 뭐가 있어 보이려고 그냥 저거 뭐야, 맛술도 좀 넣어봤지. 어? 그냥 그랬어. 그냥 이거 뭐 색깔은 좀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고추장 범벅이야. 좀 따뜻하고 맛대가리 하나도 없었어. 기분 나쁜 사진이죠? 이렇게 딱 옮겨주고 젓가락으로. 저 젓가락은 참 좋아요. 그냥 그랬어요. 갑자기 단백질이 또 땡기더라고. 그래서 또 해봤지 또. 근데 저게 좀 짜고 토마토가 또 짠맛을 또 중화시켜주고, 빵 탄수화물 이렇게 있으니까 또 이렇게 다큐멘터리 보면서 또 잘 먹었어요, 아침에. 중요한 건 이제 프렌치 토스트지. 구독과 사랑해 여러분.